아, 어, 와, 운동하고, 운동하고 먹는 막걸리. 아, 오늘 진짜 열심히 운동을 하고 내려와가지고 부추전에다가, 음, 부추전도 밀가루가 없어요. 밀가루가 없고 진짜 부추만 가지고 전을 만들었거든요. 아, 이 진정한 저, 전 아니겠습니까? 음, 무채, 김치, 국내산, 아, 우리나라 거. 야, 정말 강의 다니고 행사 다니고 언제 이런 데 와보겠습니까? 자, 운동 마치고 이렇게 와서 이게 즐기는 여유, 황금 연휴에 즐기는 여유 너무 행복합니다. 음, 막걸리는 웅촌 명주, 우리 쌀로 만든 웅촌 명주 막걸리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울트라MC 노민이가 강추합니다. 웅촌 명주 막걸리 많이 드시고 몸도 건강, 즐거운 인생 재미있게 사시기 바랍니다. Have a nice day. 저는 계속 막걸리 한 병만 먹고 오늘 하루 일과 끝입니다. 국민 여러분, 브라보 파이팅 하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사랑가.